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연일・대송・상대동 주해남 의원입니다. 먼저 귀중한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정해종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밤낮으로 방역과 예방에 힘쓰시는 이강덕 시장님과 보건의료 관계자들, 아울러 많은 공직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포항시민의 식수원이 있는 형산강을 살려야 합니다. 올해 삼월 경주시 안강읍 두류공단 내 폐기물 매립장 건립을 추진한 업체 황림은 작년 팔월 안강읍 두류리 일원 오만 구천백오십팔 입방미터 매립 용량 이백이십육만 이천구백칠십육 입방미터 규모의 폐기물 매립장을 짓겠다는 사업계획서를 경주시에 제출했습니다. 이 제출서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기준 전국 산업 폐기물 발생, 발생량 삼백삼십오만 오천 톤의 약 이십사 퍼센트인 칠십구만 육천 톤이 경주 지역 네 개 폐기물 처리장에 처리되고 있습니다. 이는 경북 지역 산업 폐기물 매립장의 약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소식을 접, 접한 안강읍민과 많은 경주 시민들은 주민의 건강권, 환경권을 오염시키고 삶의 터전마저 무너뜨릴 수 있다고 강력하게 반대하자 올해 삼월 십일일 해당 사업자는 경주시에 폐기물 매립장 사업 포기 의사를 제출하여 일단 사업 심의가 내부 종결 처리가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근 지역 주민들은 사업자가 폐기물 사업에 불허 결정을 피하기 위한 전략상의 후퇴, 사업 포기가 아닌 자진 반려로 시간 벌기용 꼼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환경청이 사업자 폐기물 사업장 조성 사업을 반려로 통보하려 하자 자진 사업을 취하여 환경청 협의의 효력을 없애고 이후 사업 허가 신청을 다시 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민협의회는 긴장을 멈추지 않고 이 사업을 원천봉쇄할 방안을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두류공단 폐기물 사업장 사업은 아이더블유 에코순환 주식회사가 이천십칠 년 추진하다 그해 경주시로부터 부적정 통보를 받고 반려당한 사업으로 대법원까지 올라간 행정소송에도 패소 무산된 사업입니다. 대법원 판결 일 년여 만인 이천이십 년 시월 황림이 또다시 폐기물 사업장 매립장 사업 신청을 경주시에 접수하면서 안강읍 경주시민들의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지금도 그 불씨는 가라앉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일반 산업공업지구로 지정된 안강 두류공단에서는 폐기물 관련 업체 화학제품, 폐기물 재활용 업체가 사십아홉 개여 개가 입주해 있습니다. 국토개발법 시행에 따르면 일반공업지역은 환경을 저해하지 않는 공업의 배치를 위하여 필요한 지역을 둘 수 있다는 규정으로 두류공단에는 유해물질 관련 폐기물 업체가 난립하고 있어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경주 강동, 강동산단 폐기물 처리업체 와이에스텍 에스케이건설이 외지에서 폐기물을 반입해 막대한 통리를 취한 것도 모자라 이번에는 용량 부족을 이유로 매립장 증설에 나서고 있어 지역사회에 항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형산강을 주된 취수원으로 사용하고 온 포항시도 이번 산업 폐기물 추가 허가와 관련하여 지난 일월 이십일일 경주시에 반대 공문 발송하는 등 행정적 규제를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연일 대송면 근처에는 강동 산단 및 천북 산단이 인접하고 있어 폐기물로 인한 직접 간접 피해로부터 노출되어 있는데 포항시가 적극 해결에 나서지 않고 있어 미온적 소극적 대처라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여름철 장마에는 안강 칠평천을 통하여 형산강 상수 지역까지 공업용 폐수가 흘러내린다는 제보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인접지역 경주 지역의 폐기물 매립이라는 포항 주민들의 생활권까지 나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습니다. 이제는 경주와 포항시민의 젖줄인 형산강 수계를 근본적으로 오염원에서 지켜내기 위해서는 경주 행정지역이지만 두류공단 이전 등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포항시도 적극 나서는 것이 시급하다고 봅니다. 경주시와 포항시는 울산시와 함께 동해안 해오름 동맹이면서 행정적 협조는 잘하지만 주민의 삶을 위협하는 환경 문제에 대한 대책은 전무한 실정이라고 봅니다. 이강덕 시장님은 대송, 연일 주민들을 고통에 빠뜨릴 수 있는 안강 폐기물 업체 문제와 천북 및 강동 산단 인근 지역의 환경 문제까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포항시가 경주시와 인접지역의 환경 문제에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으로 오랜 이웃 도시인 경주와 포항이 더 멋지게 상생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오 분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